어디를 가든지 꼭 마음에 안 들어서 자꾸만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는 경우가 있죠? 여러분은 없으십니까? 저 사람은 왜 나를 미워하는지 모르겠어요. 내가 잘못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그런데 은근히 티를 내지 않으면서도 자꾸만 나를 불편하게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없어요? 있죠. 그래서 어떤 자매님이 그래요. 신부님, 제가 성당에 나오는데 마음의 평화를 위해서 성당에 나오는데 어떤 분 때문에 정말 너무나 힘들대요. 그분만 보면 가슴이 콩탕콩탕 뛴다는 거죠. 노래도 있죠? 그이만 보면, 그이만 보면. 가슴이 뛰는 경우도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설레이고 좋아서, 하나는 어때요? 너무나 화가 나고 또 보기 싫어서 그런 경우가 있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그런 사람이 있어도 성당에 잘 나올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그런 사람이 좀 없을 수 없는, 있는지를 상담을 요청하셨습니다. 제가 뭐라고 했겠습니까? 원수를 사랑하라. 자매님이 아무리 노력해도 그런 사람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도 그러하셨기 때문이죠. 이거는 어떻게 말릴 수가 없어요. 사람에게는 자유의지가 있기 때문에. 그러나 중요한 것은 결국 예수님 편에 서는 것과 예수님을 반대하는 것이 우리들 삶에서 그대로 드러난다는 거죠. 우선은 다른 사람이 나를 반대하고 또 나를 미워하고 나를 불편하게 한다는 것을 생각하기 전에 나는 그러지 않습니까? 왜 다른 사람이 밉고 그 사람을 불편하게 하고 싶죠? 어떤 분은 티를 팍팍 내죠. 저 예전에도 한번 굉장히 화를 낸 적이 있어요. 신자분들에게. 물론 우리 본당에서는 아닌데 너무 티가 나는 거예요. 평화의 인사도 안 해, 둘은. 그런데도 꼭 옆에 앉아. 그러니까 미사 때도 누구만 보여요? 저는 그 사람만 보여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굉장히 친하다가 좀 지나니까 서로 이렇게 말도 안 하고 또 대판 성당에서 싸우기도 하고 다 모를 것 같죠? 신부들은 이상하게 그런 것만 들어요. 그래가지고 저 사람이랑 저 사람이랑 굉장히 안 좋은 것 같다. 그래서 이제 봤더니 평화 인사 때도 인사를 안 해. 그러니까 지금 어떻다는 거예요, 둘이? 마음이 베베 꼬였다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 단체에서 이제 그 봄인가 가을인가 밖으로 야유회를 가야 되는데 이제 어떤 성지로 갈 거냐. 그래서 성지에 가서 미사를 드리고 같이 밥을 먹자라고 안건을 냈는데 두 분이 계속 반대하는 거예요. 한 분이 미리내 가자 그러면 한 분이 천호성지 가자 그러고, 그러면 천호성지가 좋을 것 같다 그러면 또 한 분이 나는 안 간다고 천호성지 싫다고, 그러면 어디가 좋냐고 하니까 해미 가자 그러고, 그러니까 이분이 나는 해미 죽어도 안 간다? 그럼 어디? 솔매 가자 그러고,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다 알죠? 서로, 서로 관계가 안 좋은지를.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 둘의 의견을 배제하고 다른 의견을 내야만 서로 억지로라도 간다는 거죠. 근데 그런 마음을 품고 성당에 앉아 있으면 마음이 천국입니까? 지옥입니까? 성당 안에 있으면 마음이 천국이어야 돼요? 아니면 지옥이어야 돼요?
그런데도 마음이 지옥인 이유는 무엇입니까? 고집을 버리지 않기 때문이죠. 하느님을 섬기는 데 있어서 가장 방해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바로 고집이죠. 내 옛삶을 그대로 유지하려고 하는 마음. 그래서 하느님 안에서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우리는 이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아가신다고 사도 바오로는 말씀하지 않으십니까? 그러니까 믿음이 있는 사람은 자기 뜻대로 살지 않고 누구 뜻대로 산다? 하느님의 뜻대로 산다는 거죠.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살아가신다는 것은 그리스도는 어떻게 사셨습니까? 성자 그리스도는 세상을 바로 당신의 뜻이 아닌 누구의 뜻대로? 아버지, 성부, 하느님의 뜻대로 살아가셨다는 거죠. 그리스도께서 내 마음에 오시면 평화가 있지만 우리 또한 그분처럼 살아가야 합니다. 내 뜻이 아니라 하느님의 뜻대로. 근데 이게 안 되면 우리 삶은 망쳐질 수밖에 없어요. 어떤 인간이 너무나 미워서 그 인간 떠나기 바라죠. 어떤 분은 기도해요. 성체 모시고 나서 뭐라고 기도해요? 저 인간 좀 떠나게 해주십시오. 그래야 제가 마음 편히 성당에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랬더니 그 기도가 이루어졌어요. 그분이 떠났어. 근데 더 센 놈이 왔어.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구관이 명관이라는 말도 있죠. 내가 바뀌지 않으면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이 사라진다고 해도 더 심한 사람이 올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명심해야 돼요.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도 악령이 쫓겨나면 밖에 나가서 돌아다니다가 다시 그 집으로 들어가려고 하죠. 근데 그 집이 말끔히 정리된 거 보고 어떻게 해요? 오늘 복음 뒤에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가서 일곱 마귀를 더 데리고 와서 그 안에 들어가서 산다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마귀 하나 쫓아내면 몇 마리가 더 와? 일곱 마리가 더 오니까 아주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제대로 쫓아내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러나 마음의 준비를 하지 않으면, 하느님 안에 머물지 않으면 제대로 정화될 수 없다라는 거죠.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천 년 전으로 분명히 돌아갈 수 있어요. 우리 삶 가운데서 내가 어떤 마음을 갖느냐에 따라서 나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요. 예수님을 반대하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예수님을 죽인 사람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무엇이 있는지를 제대로 살펴보지 않으면 하느님께서 그 자리에 오실 수가 없어요. 하느님께서는 어떤 마음을 좋아하십니까? 겸손한 마음, 믿음이 있는 마음. 겸손하고 믿음이 있는 사람은 어떤 열매를 맺죠? 사랑의 열매를 맺으니까 예수님께서는, 하느님께서는 어떤 마음을 좋아하신다? 사랑이 가득한 마음을 좋아하신다. 그래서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나 하느님을 안다고 하죠. 왜? 하느님은 사랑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내 마음속에 사랑이 가득하면 누가 계세요? 하느님께서 계시죠. 그러니까 무엇이 일어나죠? 기적이 일어나죠. 그래서 사랑이 있는 곳에는 무조건 기적도 일어난다는 겁니다. 문제는 뭐냐면 사랑이 없으니까 하느님께서 그 안에 계시지 못하는데, 그렇다면 사랑이 없는 자리에는 무엇이 들어오죠?
하느님이 안 계신 곳에는 누가 차지합니까? 사탄이 차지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탄은 다른 건 다 흉내낼 수 있어도 뭐만큼은 흉내내지 못해요? 사랑만큼은 흉내내지 못합니다. 우리는요, 세상을 살아가면서 나름대로 핑계를 대요. 그러나 사랑이 없다면 하느님께서 안 계신 거죠. 가장 중요한 기준은 무엇입니까? 사랑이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 시대의 바리사이파 사람들이나 율법학자들은 실제로 하느님을 믿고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죠. 그런데 그들의 약점은 무엇이었습니까? 맨날 열심히 기도하고 열심히 예배하고 하느님의 말씀을 열심히 묵상하면서 단식도 누구보다 잘했죠. 근데 그들의 문제는 뭐였어요? 마음이 겸손하지 못했다는 거죠. 겸손하지 못하니까 사랑의 열매가 맺어지지 못하고 하느님께서 그 안에 계시지 않으니까 누구를 알아보지 못해요? 하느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인간의 형상으로 오신 하느님이신 예수님을 그들은 알아보지 못했다는 거죠. 오히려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모함하고 중상모략하고 그분을 미워하고 박해했다는 거죠. 그들은 그런 자신들의 마음을 깨닫지 못해요. 마음속에 열심히 하는 마음도 있었지만 빈틈이 있었기 때문에, 즉 사랑이 없었기 때문에 그 자리를 통해서 사탄이 뿌리를 내렸다는 거죠. 사탄이 계속해서 눈을 멀게 합니다. 그래서 보아도 보지 못하고 귀를 먹게 하니까 들어도 듣지 못하게 하는 거죠. 무엇을 중심으로 세상을 바라봅니까? 나를 중심으로 세상을 바라보죠. 무엇을 중심으로 세상을 듣습니까? 나를 중심으로 세상을 듣는다는 거죠. 근데 여기에는 중요한 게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몇 번이나 말씀드렸지만 내 안에는 진짜 나가 있고요, 거짓 나가 있습니다. 진짜 나는 하느님께서 만드신 모습 그대로죠. 그러나 거짓 나는 뭐예요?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가 쌓아둔 거짓 내가 있다는 거죠. 진짜 나는 누구를 찾으려고 그래요? 하느님을 찾으려고 하죠. 거짓 나는 누굴 찾으려고 해요? 자꾸만 내 자신을 더 키워가고 하느님을 멀리하고 사탄을 찾으려고 한다는 거죠. 우리 마음속에 갈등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사랑을 해야 되는가? 사랑을 하지 말아야 되는가? 이 간단한 문제가 복잡하게 되죠. 삶 안에서 얼마나 고뇌하고 얼마나 번민하고 얼마나 갈등합니까? 우리 삶의 모든 문제들을 모두 똑같은 것은 아니지만 한 맥락으로 묶어둘 수 있죠. 모든 문제의 결정에 있어서 사랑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죠. 사랑이 없는 경우에는 하느님이 안 계시고 누가 가득 차요?
내가 가득 차죠. 그러니까 모든 문제의 기준이 무엇입니까? 나라는 거죠. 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 있지? 내 상처가 얼마나 큰데? 하면서 내 중심으로 세상을 바라보지만, 하느님이 가득한 사람은 내 중심이 아니라 하느님 중심으로, 내가 이렇게 하면 하느님께서 기뻐하실까? 내가 이렇게 하면 하느님께서 아파하실까? 라는 것이 삶의 기준이 되어 간다는 겁니다. 근데 안타까운 것은 사탄은요, 아주 조그만 것을 노리고 들어옵니다. 그래서 겸손하지 않으면 금세 사탄에게 질 수밖에 없어요. 어떤 분들이 평생을 성당에서 봉사하고 열심히 기도하고 미사 참여도 열심히 했는데 사랑이 없다 보니까 그 자리에 사탄이 조금만 건드려도 거짓된 나가 점점 커져서 진짜 나는 숨을 쉬지 못해요. 그래서 하느님께서 그 안에 거하시지 못한다는 거죠. 가끔 보면은 참 안타깝지 않습니까? 몇십 년 동안 신앙생활 했음에도 불구하고 어떤 일 때문에 냉담하는 분들이 있죠. 이분들은 참으로 하느님을 섬겼다고 말할 수 있어요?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성당에 나오면서도 하느님을 만나지 못했던 거죠. 그 사람들에게는 하느님보다 뭐가 더 커요? 상처가 더 큽니다. 근데 백 퍼센트 자기만 상처 입는 경우가 있습니까? 그런 경우는 없다는 거죠. 자기 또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깨닫지 못하죠. 왜? 내 자신이 가득하기 때문에. 그것은 진짜 나가 아니라 사탄이 만든 거짓 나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느님 안에서 머무는 나는 겸손하기 때문에 하느님의 뜻대로 세상을 살아가죠. 누군가 미우, 밉고 싫어도 그대로 판단하지 않고 선입견을 갖지 않는다는 겁니다. 인간의 마음에는 하느님께 주신 참된 나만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은 완전하지 못하죠. 그래서 우리는 원죄를 짊어지고 태어나지 않습니까? 죄의 기우는 성향들이 있어요, 없어요? 있다는 겁니다. 사탄의 유혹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다가온다는 거죠. 사탄이라는 존재는 예수님마저도 유혹하지 않았어요? 그렇다면 우리는 유혹합니까? 유혹하지 않습니까? 사탄이 어떤 수준으로 유혹하죠? 그럴듯한 방법으로 유혹하죠. 예수님께도 세 가지 유혹의 방식을 쓰지 않았습니까? 이제 좀 지나면 여러분들에게 그 방법을 말씀드리겠지만 우리 이미 익히 알고 있죠? 세 가지 유혹이 뭐죠? 돌을 빵으로 만들어라. 그리고 무엇입니까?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 봐라. 세 번째 무엇입니까? 나에게 절을 하면 내가 받은 세상을 거저주겠다. 이렇게 예수님을 유혹하는 거죠. 예수님의 사명을 잘 이해하게 되면 이 유혹이 얼마나 큰 유혹인지 깨닫게 돼요. 그럼 사탄은 나에게 맞는 유혹을 하겠습니까? 나에게 안 맞는 유혹을 하겠습니까? 나에게 잘 맞는 유혹을 하겠죠? 머리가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어떤 분은 그래요. 자기는 유혹이 없대. 무슨 얘기예요?
유혹할 가치도 없다는 거죠. 스스로 알아서 망가지니까. 어떤 분이 그래요. 어, 넌 정말 사탄의 유혹이 너무나 셉니다. 제가 볼 때는 사탄의 유혹이 아니라 원래 망가져가지고 더 이상 망가질 게 없어요. 진짜 사탄은 어떤 사람을 유혹하냐면 잘해보려는 마음이 있는 사람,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노력하는 사람에게는 사탄의 유혹이 반드시 있어요. 그런데 이 유혹을 무엇으로 이겨낼 수 있어요? 말씀의 힘으로, 겸손의 힘으로, 온전히 맡기는 힘으로 이겨낼 수 있는 거지. 자꾸만 나 중심이 되면 그 유혹은 이겨내지 못해요. 사탄은요, 우리 안에 있는 상처를 크게 만듭니다. 그래서 자꾸만 우리를 어디로 몰아가요? 분노하게 만든다는 거죠. 분노하게 되니까 에너지가 어디를 공격해요? 다른 사람을 공격하고 나 자신을 공격하니까 내 건강도 안 좋아지고 다른 사람에게 파괴적인 행동을 합니다. 엄청나게 몰아붙이고요. 엄청나게 파괴적인 행동을 해서 그 사람을 아프게 하죠. 결국 사탄은 우리를 분노로 이끄는 거죠. 이런저런 핑계거리를 주면서 잘 생각해봐. 네가 왜 참아야 되는데? 잘 생각해봐. 저 사람이 너에게 무슨 짓을 했는지 하면서 우리 안에 뭐가 생기게 한다? 방금 전에 말했죠? 뭐가 생기게 한다? 분노가 생기게 한다. 그래서 내가 화가 나면 그 순간은 유혹을 받았기 때문이다. 유혹을 받으면 뭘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기도해야 된다고 그랬죠? 말씀을 묵상해야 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내가 화가 날 때는 즉흥적으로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와 말씀 가운데 머물러야 합니다. 우린 그러기 위해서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듣고 있다는 거죠. 바리사이파 사람들 우리가 굉장히 싫어하죠? 왜 싫어해요? 바리사이파 사람 누군지는 아세요? 누구죠? 바리사이파라고 하니까 무슨 서방파, 뭐 무슨 오비파, 역전파, 남문파 이런 겁니까? 바리사이파 사람들은 경건한 자들이라고 해서 율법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죠. 율법학자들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율법을 가르치고 전수해주는 사람들이었죠. 그러니까 당시에는 사람들의 존경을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예루살렘에는 거의 육천 명의 바리사이파 사람들이 있었대요. 그 사람들이 굉장히 열심히 살아갔다고 합니다. 겉으로 행동은 엄청난 거죠. 단식은 밥 먹듯이 하고 기도도 하루에 여섯, 일곱 시간씩 하고 겉으로 볼 때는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었죠. 그러나 그, 그들의 결정적인 실수는 무엇이었습니까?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다는 거죠. 예수님이 기적도 행하시니까 헷갈리기 시작하죠. 처음에는 예수님에 대해서 집중합니다. 나자렛 사람이라는 예수라는 자가 있는데 그 자가 기적을 일으킨다. 그래서 관심 있게 봤죠. 근데 마음에 들어요, 안 들어요? 마음에 안 들죠? 왜 마음에 안 들었을까요?
예수님께서 안식일법을 어기셨기 때문에 그거는 핑계요 구실이죠. 그냥 싫은 거죠. 왜? 나보다 뛰어나니까 질투하는 거죠. 시기하는 거죠. 그들 마음속에 사탄은 열심히 기도하는 그들이었지만 그들이 빠지기 쉬운 함정이 뭐였냐면 겸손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남들보다 더 대단해 보이려는 마음이 그 안에 있기 때문에 사탄은 창조하지 못한다고 했죠. 없는 걸 만들지 못해요. 그러나 있는 것을 크게 하긴 합니다. 그러니 그들 마음속에 뭐가 없었어요? 겸손이 없고 교만이 있었죠. 그걸 건드려주니까 어때요? 점점 더 커지게 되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눈에 가시였죠. 그래서 마음에 안 들긴 안 드는데 꼬투리를 잡아야 되겠는데 꼬투리가 없었지. 그런데 꼬투리가 잡혔죠. 뭐였습니까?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될 일을 했다는 거죠. 안식일에 일을 했다는 겁니다. 그들에게 중요한 것은 예수님께서 뭘 했는지가 중요하지 않아요. 그들에게 중요한 건 단지 뭐예요? 안식일에 일을 했다. 뭘 어겼다? 율법을 어겼다. 그러니까 그는 죄인이다. 하느님을 모독한다라고 하죠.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안식일에 무엇을 하셨습니까? 사람을 고치셨죠. 그러니 자기 자신을 위해서 일을 한 것이 아니라 사람을 위한 선행을 베풀었으니 실제로 안식일의 법을 제대로 지키신 겁니까? 제대로 안 지키신 겁니까? 제대로 지킨 거거든요. 그런데도 그들은 예수님이 마음에 안 드니까 소경이 눈을 떴죠. 근데 여태까지 앞을 보지 못한 사람들이 눈을 뜬 건 중요하지 않아요. 이 기적은 누구에게로부터 옵니까? 여태까지 이런 기적이 없었죠. 그러니까 소경이 그동안 눈을 뜨지 못하다가 누구를 만나서 눈 떴다? 그럼 그들이 고민해야 될 건 뭐죠? 도대체 예수라는 분은 누구의 힘으로 이렇게 눈을 뜨게 할 수 있는가? 우리가 여태까지 보지 못한 거니까 참으로 놀라운 거죠. 그러면서 하느님을 찬양해도 시간이 모자랄 판인데 그들은 소경이 눈을 떴다는 엄청난 사실을 외면합니다. 그리고 뭐라고 그래요? 이제 꼬투리를 잡다 잡다 못해 엄청난 꼬투리를 잡죠. 예수라는 자는 누구의 힘을 빌어서? 베엘제불의 힘을 빌어서 마귀들을 쫓아낸다라고 하느님을 모독합니다. 예수님이 다른 때는 그렇게 화내지 않으셨어요. 근데 오늘 어떠세요? 굉장히 화를 내시는 거죠. 점잖게 표현하고 있지만 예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뭐라고 하십니까? 내 편에 서든지 나를 반대하든지. 예수님 편에 선 자들은 구원을 받지만 그분을 반대하는 사람들은 단죄를 받는다는 거죠. 이게 얼마나 무서운 말씀입니까? 그러니까 지금 바리사이파 사람들이나 율법학자들은 누굴 반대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반대하고 꼬투리를 잡고 있죠. 그 큰 기적이 일어났다는 것은 생각하지 않고 예수님께서 누구의 힘을 빌린다? 베엘제불의 힘을 빌린다. 베엘제불이 누구입니까?
마귀의 우두머리라고 하죠. 원래 베엘제불은 예전에는 바알과도 같이 썼어요. 바알은 풍요의 신이죠. 가나안에서 굉장히 어떤 숭배의 대상이 됐던 그런 존재입니다. 근데 바알 제불, 바알 제불 이렇게 불렸었거든요. 근데 재밌는 게 뭐냐면 솔로몬의 별명이 바알 제불이었대요. 솔로몬이 왜 그러냐면 어떤 하느님의 힘으로 엄청난 많은 일을 하고 귀신을 많이 쫓아냈다고 하죠. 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쓰였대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바뀌었냐면 바알 제붑으로 바뀝니다. 바알 제붑이 뭐냐면 파리 대왕이란 뜻이에요. 근데 원래 바알 제불이라는 신은 파리를 쫓는 신으로 유명했거든요. 되게 재밌지 않습니까? 우리가 보통 뭐 여룹바알 이런 말도 막 나오죠. 바알이라는 것이 원래 뜻 자체가 나빴던 것은 아니에요. 근데 신에게 쓰이기 시작하면서 그 뜻이 안 좋게 변합니다. 그래서 원래 바알제불이라는 뜻도 원래는 솔로몬의 별명이었다. 근데 그런 어떤 신적인 존재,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오로지 유일신이신 하느님을 섬겼죠. 바알제불이라는 신이 마음에 들어요, 안 들어요? 안 드는 거죠. 하느님 외의 신은 다 뭐예요? 사탄인 거죠. 근데 이미 별명이 붙어 있었죠. 누구한테? 솔로몬에게. 그래서 바알제불을 뭘로 바꾸냐면 바알제붑으로 바뀌어요. 그러다가 나중에 베엘제불로 바뀌는 겁니다. 되게 재밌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에는 솔로몬은 또 어떤 존재였죠? 사탄을 쫓아내는 존재였죠. 그래서 후기 유대인들은 누구의 힘을 빌어서 사탄을 쫓아내요? 솔로몬의 힘을 빌어서 사탄을 쫓아냅니다. 귀신들이 솔로몬의 이야기만 들어도 막 도망갔대요. 그래가지고 귀신 들린 사람들이 있으면 유대인들은 솔로몬의 권위를 빌려서 바로 그 귀신, 귀신들을 쫓아냅니다. 근데 지금 예수님은 누구의 힘으로? 그렇죠, 하느님의 힘. 그런데 예수님은 누군가를 부르거나 이러지 않죠. 즉 당신의 한 말씀으로 내가 명령하니 그 사람에게서 나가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느님의 힘을 가지신 분, 즉 예수님이 누구시란 얘기예요? 솔로몬보다 더 대단한 하느님이시라는 거죠. 근데 이 사람들은 이제 눈이 완전히 어두워져서 앞에 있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고 오히려 하느님 자신이신 예수님을 누구의 힘을 빌려서? 베엘제불의 힘을 빌려서 마귀를 쫓아낸다라고 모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은 더 이상 그들에게 보여줄 게 없죠. 또 어떤 사람들은 뭐라고 그래요? 좋습니다. 그러면 저희에게 표징을 보여주십시오. 어떤 표징을? 하늘에서 오는 표징을 보여주십시오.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태양이 멈추거나 별들이 이상하게 빛이 나거나 하는 하늘의 표징을 보여달라는 거죠. 그럼 자기들이 믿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기적이라는 것은 하느님께 요구될 수 있는 것입니까?
요구될 수 없는 것이죠. 인간이 보고 믿어야 되는 겁니다. 예수님이 하늘의 표징을 보여줄 수 있는 힘이 있으세요? 없으세요? 있으시죠. 근데 보여줄 필요가 있습니까? 어차피 그들의 마음이 굳어서 믿으려고 하지 않는데 보아도 보지 못하게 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게 하시는 분인데, 그래서 마음으로 겸손되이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데 한번 해보라는 거죠. 그럼 내가 믿어주겠다는 겁니다. 그러나 믿음이라는 것은 무엇이 있어야만 믿음이 생긴다? 겸손하게 받아들여야만 믿음이 생기는데, 기적, 특히 하늘에서 일어나는 표징을 보여달라는 것은 교만한 행위입니까? 아니면 겸손한 행위입니까? 교만한 행위라는 거죠. 이미 어떤 기적이 일어났어요? 예수님이 수많은 기적을 보여주셨지만 그 기적들 중에서 가장 대단한 기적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뭐 같으세요? 예수님께서는 많은 기적을 일으키셨죠? 이런 기적들 중에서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결정적인 기적이 무엇인지 아세요? 한번 찍어보세요. 죽은 사람을 살리는 것? 오천 명을 먹이신 기적? 바로 마귀를 쫓아내는 기적이 가장 결정적인 겁니다. 왜? 선과 악의 싸움이죠. 하느님의 승리로 끝나기 위해서는 누가 적수예요? 마귀들이 적수라는 거죠. 근데 하느님께는 마귀들이 상대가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기적보다도 마귀들이 쫓겨나는 기적은 바로 하느님께로부터 오는 기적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런데도 그들은 그 기적을 체험하고도 믿지 못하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세요? 너희의 자식들은 누구의 힘을 빌려서 마귀들을 쫓아내느냐? 그들이 증언해 줄 거라고 하죠. 그런데 만일 내가 지금 하느님의 손가락으로 마귀를 쫓아내는 것이라면 이미 하느님 나라는 시작되었다라고 합니다. 우리들 안에서 하느님 나라 이미 시작이 되었다는 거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어떤 사람은 하느님 나라에 속해요? 어떤 사람은 하느님 나라에 속하지 않습니까? 이게 중요한 말씀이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세요? 하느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와 있는 것이다. 내가 하느님의 손가락으로 마귀를 쫓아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비유를 들으셨죠? 다른 게 아닙니다. 바로 어떤 것이 하느님 나라의 증표가 된다? 지금 사람들은 뭘 요구했죠? 하늘의 기적을 요구했죠? 그러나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무엇이 바로 하느님 나라가 이미 시작된 그런 표징이다? 마귀들을 쫓아내는 것이 이미 와 있다는 거죠. 그러니 이걸 보고 믿으란 얘기입니다. 그걸 보고 예수님을 믿고 그 편에 서는 사람들은 예수님과 함께 모아들인 이들이지만 예수님을 반대하는 사람들은 그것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이미 하나님 나라는 시작되었고 무엇이 있는 사람들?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그 안에 속하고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그 안에 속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미 예수님께서는 하느님 나라가 시작됨을 보여주셨죠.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그 나라에 속하든지 속하지 않든지. 그 관건은 뭐예요? 어떻게 하면 속할 수 있고 어떻게 하면 속하지 않죠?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그분에 대한 믿음이라는 거죠. 근데 어떤 사람들은 끝까지 안 믿으려고 하죠. 아무리 보여줘도 믿지 않으려고 합니다. 근데 어떤 사람들은 기적의 의미를 깨닫고 예수님께 믿음을 고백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세요? 입버릇처럼 말씀하시죠. 누가 병이 치유되면 뭐라고 하십니까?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즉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이라는 거죠. 근데 이들은 왜 믿음을 갖지 못했죠? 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죠? 이제 처음으로 돌아가는 거죠. 왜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합니까? 이미 기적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또 다른 기적을 요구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자기 안에 겸손이 없고 하느님이 안 계시고 무엇으로 가득 찼기 때문에? 교만으로 가득 찼기 때문에 결국에는 하느님마저도 모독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다면 우리들은 어때요? 내가 살아가면서 때로는 상처 입을 수도 있고 때로는 기분이 나쁠 수도 있죠. 그럴 때 하느님의 뜻대로 모든 것을 맡깁니까? 아니면 사탄의 유혹에 확 넘어가가지고 안에 분노가 일어납니까? 믿고 싶지 않지만 자꾸만 분노가 일어나가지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 안 좋게 이야기하고, 그럼 나중에 뒤, 뒤끝이 어때요? 딴 사람 욕하고 모함하고 이렇게 하면 뒤끝이 좋아요, 안 좋아요? 마음이 아우 두 다리 쭉 뻗고 자요. 아우 편해. 오늘도 그냥 세 명이나 씹었더니 그냥 잠이 잘 오네. 그냥 잠이 옵니까? 안 오는 거죠. 갈수록 어때요? 표정은 일그러지죠. 갈수록 편안함은 사라지죠. 그러니까 안 좋은 일이 더 많이 생기겠어요? 아니면 좋은 일이 더 많이 생기겠어요? 당연히 안 좋은 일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어요. 왜? 표정이 굳어 있으니까. 마음 편하지, 편안하지 않으니까 발끈합니까? 발끈하지 않습니까? 발끈합니다. 즉 뭐가 남아있다는 얘기예요? 분노가 남아있다는 거죠. 분노를 일으키는 존재는 바로 사탄이다. 그러니까 분노가 있을 때는 어, 지금 내 마음속에 믿음이 사라지는구나. 주님 저를 도와주십시오 하면서 온전히 맡기면서 말씀 묵상하고 미사 참례하고 겸손되이 기도하면 이 분노의 불꽃이 사그라들죠. 그럼 다시 내 마음속에 무엇이 가득해집니까? 기쁨이 가득하고 평화가 가득하면서 사랑이 가득해지죠. 그럼 누가 오셨다는 얘기예요? 그분이 오셨죠? 그분이 누구예요? 하느님이 내 안에 오셨다는 겁니다. 그러니 마음이 얼마나 편안합니까? 잠시 눈을 감으세요.
예수님은 사탄을 쫓아내십니다. 내 마음속에 있는 미움과 분노를 쫓아내시는 거죠. 왜냐하면 그것을 만든 이는 바로 사탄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탄은 끝까지 우리를 물고 늘어섭니다. 결단은 내가 해야 되죠. 주님께 온전히 믿음을 두는 사람은 걱정하지 않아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하느님만을 의지하니까 두려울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마음속에 기쁨과 평화가 가득합니다. 비록 상처가 있다고 할지라도 거기에 연연하지 않아요. 오로지 하느님께만 의지하니까. 그런데 하느님이 안 계시고 자기가 가득하게, 가득하게 되면 상처에 민감해집니다. 시기와 질투가 엄청나게 생겨나죠. 마침내는 분노의 화신이 돼요. 그래서 자기 자신도 불태우고 다른 사람들도 파괴합니다. 그러니 이제는 멈춰야 합니다. 다른 사람에 대해서 판단하지 마십시오. 그 사람이 예수님이십니다. 다른 사람 미워하지 마세요. 시기하거나 질투하지 마세요. 그 사람이 바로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온전히 믿음을 두고 우리 주님께서 하신 말씀 기억하십시오. 너희는 서로 사랑하여라. 원수까지도 사랑하여라. 비록 힘들고 괴로워도 그 뜻을 실천할 때 내 안에는 믿음이 생기고 그 믿음이 나를 구원합니다. 온전히 믿으십시오. 온전히 맡기십시오. 주님께서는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